고양특례시 이동환 시장은 대중교통 수요가 증가하는 새학기를 맞아 K패스, 기후동행카드 등 대중교통비를 지원하고 GTX-A 연계 버스노선을 37개 운행합니다. 또 효율적인 버스노선 개편안을 마련해 교통취약지역을 위한 수요응답형 버스 운행을 지속해 개편안을 마련하고 교통취약지역을 위한 수요응답형 버스 운행을 지속해 편리한 교통환경을 구축한다는 방침입니다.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은 시민 모두가 대중교통 정책을 편안하게 누릴 수 있도록 대중교통비 부담을 줄이고 혜택을 늘리겠다며 광역교통망 연계 버스노선 확충과 버스노선 체계 개편으로 효율적인 대중교통 환승 연계체계를 구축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고양시민 K패스 가입자 수가 1월 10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. 이용자 중 청년층이 52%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고 일반 45%, 저소득 3%가 뒤를 이었습니다. K패스는 월 15회 이상 대중교통 이용 시 하루 최대 2회, 월 최대 60회까지 지출된 교통비의 일정 금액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일반인은 20% 이상, 일반인 19세 이상은 20%, 19세에서 34세 청년은 30%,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등 저소득층은 53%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고양시는 지난해 5월부터 K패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12월만 약 7천여 명이 1인당 평균 19,000원을 환급받았습니다. 올해부터는 자녀가 2명 이상인 다자녀 가구는 30%, 3명인 경우는 50%까지 추가 환급이 가능해져 이용자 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였습니다. 올해 K패스 예산은 국토비를 포함해 145억 8천만 원입니다. 또한 만 6세 이상 어린이 청소년에게도 교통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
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.